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국인 주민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을 통한 지역 활성화 검증 연구를 레인이라고 하는 고려대 박사과정 건축학과 둘이서 같이 진행을 해가지고 이번에 발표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작년도 11, 12월에 고려대학교가 다른 대학교도 요즘은 점점 유학생이 늘어나는 추세지만 특히나 외국인 유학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대학 중에 하나이고 특히 서울권 자치구 중에서도 성북구가 거주 체류 외국인 중에서 외국인 유학생의 비중이 제일 높은 자치구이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인 유학생 친구들에게 물어보다 우연히 상대적으로 서울에 있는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 굉장히 지역 상권에 대한 인식이나 인지도나 좀 사용 의사가 굉장히 낮게 나타난다고 하는 거에서 착안해갖고 이 연구를 좀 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문헌을 검토해보니까 주로 이제 해외 논문에서 도시재생, 지역 활성화는 어떻게 다뤄지고 있고 도시재생의 맥락에서 주민 참여 같은 것들이 어떻게 좀 설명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고려대학교의 대표적인 좀 여기 이 지역의 지역 활성화 프로젝트 하면 캠퍼스타운, 국내에서 이제 최초로 선정대학 진행됐던 캠퍼스타운 사업이 있을 텐데 이런 대학 연계형 지역 활성화 같은 경우에도 좀 다른 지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좀 특화적인 모델이라고 하는 그런 선행 연구를 하면서 도시 변화에 따라 점점 근데 우리나라의 지역에 있는 살아가고 있는 주민들은 다양해지는데 그 배경이라든지 국적이라든지 그 지역 활성화의 효과는 모든 주민들에게 골고루 체감되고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외국인 주민에 대한 문헌 검토를 해보면은 뭔가 이 사람들의 사회 참여에 대한 구조적 제약이라든지 차별에 대한 논문들은 국내외에서 좀 골고루 있었는데 특히 국내 논문에서 아쉬웠던 게 좀 이주민들의 뭐 인구 통계학적인 분포에 따른 뭔가 이제 뭐 소속감 차이라든지 그렇게 인구적인 차이들 아니면 효율적으로 이들을 어떻게 사회에 통합할 수 있을 것인가 좀 약간 이들을 사회에 어떻게 통합할까라는 좀 시혜적 관점에서 정책 연구가 많이 있던 점이 좀 아쉬웠고요. 그래서 이제 고려대학교에서 제가 박사를 하고 있으니까 좀 캠퍼스타운이라고 하는 한국만의 좀 독특한 대학 연계형 모델, 그리고 조금 비주류로 나타나는 새로운 주민 집단의 외국인 주민들의 사회 참여를 같이 엮어보면 뭔가 연구가 재밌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 연구는 안암동 캠퍼스타운, 고려대 캠퍼스타운 생활권, 안암동 이제 상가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살고 있는 외국인 주민들을 요즘 이제 많이 이제 지역 특화 재생하고 뜨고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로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했을 때 이들이 지역 활성화에 관련된 뭔가 이제 태도라든지 생각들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를 검증하는 걸 목표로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지역 활성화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지에 대한 점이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좀 선행 연구를 진행을 했고 하면서 연구 질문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이게 지금 아마 수록이 되어 있는 거랑 제가 이제 집필하고 있는 것 간에도 좀 차이가 있는데 연구 질문을 영어로 표현한 게 이렇게 세 가지가 되고요. 대전제는 지역 내에 참여가 낮게 나타나는 주민들에 대해서 이들이 지역사회에 참여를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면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전제를 가지고 크게 세 가지 연구 질문을 개발했는데, 첫 번째는 국내에 있는 내국인과 외국인 주민 간에 뭔가 좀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는가? 지역 활성화에 관련된 생각이라든지 체감도, 중요도, 인식에 있어서. 그 다음 그것이 사실이라면 두 번째로 만약에 이 갭이 발생한다면 무엇이 이러한 인식 차이, 중요도, 체감도, 태도, 참여도 차이에 결정적인가? 그리고 만약 이들이 접근할 수 있는 시민 참여 프로그램, 주민 참여 프로그램을 실행한다면 그 갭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게 만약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많은 외국인 주민들이 지역 기반한 소비나 생산 활동들이 늘어난다면 그것은 실제로 지역 활성화에 정말 유의미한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가, 이렇게 세 가지로 좀 탐구를 했고요. 연구 모형은 크게 보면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이 지역에 대해 전혀 잘 몰랐는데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서 얼마나 그런 서로 다른 척도들에서 그런 수치 같은 게 차이가 나고 또 인터뷰 같은 거 했을 때 실제로 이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뭘 중점적으로 얻었고 인상적이었다라고 하는지를 둘 다 수집을 했고요. 그래서 좀 혼합 연구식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작년도에 했던 사전 연구가, 이거는 따로 KCI 논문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요지는 안암동에 살고 있는 다양한 주민 집단, 그러니까 직업군이랑 뭐 내국인, 외국인을 데리고 이제 이렇게 지역 활성화 성공 지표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던 결과 특히 내국인과 외국인 주민들에 대해서 각종 지역 활성화 관련된 지표들의 인식 차이라든지 참여도 차이가 많이 차이가 났고 그것이 유의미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이게 또 이제 이 과정에서 외국인들 몇 명 데리고 좀 round table 하면서 너네 상권 왜 그렇게 안암동 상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 하면서 또 이들에게 유의미한 좀 제약 변수 같은 것들을 좀 도출했고, 이건 정성적 방법으로 그 모든 것들을 좀 버무려서 이 오는 올해 4월에서 5월 사이에 안암동 고려대 캠퍼스타운 사업 예산을 받아가지고 안암동 외국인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행했습니다. 이 프로그램 설명드릴 게 되게 많지만 시간 제약으로 제가 부분적으로 일부만 보여드리고 혹시 이 프로그램의 취지라든지 진행했던 강의 내용들, 컨텐츠 궁금하시면 네이버나 유튜브에 안암동 외국인 검색하면은 이 프로그램이 뜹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이 연구를 좀 30분 정도 설명한 영상 강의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로 이렇게 실행한 내용들이 있고 책자도 나와 있고요. 핵심은 전부 영어로 진행했고요. 토론이 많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암동 캠퍼스타운 사업지 같은 거 아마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캠퍼스타운 사업지 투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전부 영어로 진행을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다 처음 가보는 곳들을 이렇게 외국인들이 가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외국인 중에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 데리고 니네가 안암동 기반으로 한번 하고 싶은 행사를 기획해봐야 하고 이걸 펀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사 같은 것도 열었고요. 그렇게 그리고 이제 안암동 커뮤니티 맵도 만들었는데 지역에서 안 가봤던 좋은 카페나 맛집 같은 것들을 가고 이걸 영문 리뷰를 남겨갖고 저렇게 맵을 같이 만들어가는 과정들도 했고 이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주민 참여형 활동들에서 많이 하는 그런 워크샵들 같은 건데 이제 외국인 주민들 입장에서는 다 자기 나라에서 해본 적이 없는 것들이고 한국에서는 더더욱 해볼 일이 없었던 것들을 좀 체험하는 식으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urvey 결과 요약적으로 보면은 survey를 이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과 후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유의미하게 차이가 났어요. 사업 인지도 수준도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캠퍼스타운의 샵들이 지역 생산자들이 얼마나 지역의 주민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 소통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논문 부분에서 보면 이런 여러 척도들을 가지고 이 실험 전에 외국인들, 그 다음에 이 실험에 적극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참여한 외국인 참여자들, 그리고 일단 참여만 했던, 그래서 고관여 참여자랑 저관여 참여자 ANOVA를 이렇게 좀 분석을 했었어요. ANOVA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실험에 열심히 참여했던 프로그램의 고관여 참여 외국인 주민들은 좀 획기적으로 모든 치수가 다 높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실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왜냐면 프로그램을 다 열심히 들었고 했기 때문에 했는데 이제 좀 재밌었던 부분이 round table을 추가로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들어서 알게 된 새로운 지식들이 평소에 어디를 가고 친구랑 어디를 데려갈 수 있고 하는 일상적인 생활 차원에서 도움이 되었다라는 의견들뿐 아니라 이게 내 앞으로의 커리어라든지 그 다음에 후속으로 나중에 한국에서 하고 싶은 일 아니면 자기 나라 돌아가서라도 하고 싶은 커리어적으로 적용해보고 싶은 그런 일이라는, 그래서 professional life에서도 되게 도움이 되고 insight 됐다고 하는 그런 이제 insight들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우수 참여자들 대상으로 한 10명 정도 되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너네가 이 프로그램을 듣고 난 후랑 전을 비교하면은 지역 내에서 니네가 시간이랑 돈을 소비하는 거, 그 다음 이 지역에서 뭔가 활동을 꾸미는 거, 지역 내 친구가 얼마나 생기는 거를 차이를 좀 평가해봐 그랬는데 상당수가 이제 그렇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였고, 그 다음에 모수는 이제 숫자는 비록 적긴 하지만 이걸 가지고 또 회귀 분석 모델을 돌려보니까 이 결과가 사실 재밌었는데, 만약에 제가 전제로 했던 네 가지의 외국인 주민들이 지역 참여가 제약되는 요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특히 금전적인 제약이랑 친구가 이제 인간관계의 제약이 이 지역에서의 더 많은 활동들을 하도록 만드는데 그 유의미한 변수로 이렇게 좀 도출이 됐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 연구는 발표를 그래도 캠퍼스타운 우수 연구로 선정돼서 발표를 하고 또 성북구청 상도 받고 학과에서도 좀 후속 연구 지원도 이제 받기로 해가지고 조금 더 외국인 주민들이 크리에이터로서 뭔가 경제적 사회적 가치 활동을 하는 그런 후속 실험이랑 연구를 내년도에 이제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덧붙여갖고 좀 안암동의 성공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좀 지역의 생활권 외국인들이 좀 이게 연계되고 지역에 참여함으로써 그 지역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로도 좀 발전하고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내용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안암동 외국인이라 검색하면 나오는 여러 가지 활동 흔적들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본 연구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직접 현장에서 실험 프로젝트를 하시고 얻어낸 연구 결과여서 굉장히 의미 있고 재미있는 연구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어떻게 진행하신지 내용을 자세히 보지는 못해서 그 교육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부분은 이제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논문의 제목에서 외국인 주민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을 통한 지역 활성화 효과 검증이라고 했는데 아마도 이제 보시는 내용은 거기까지 보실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이번에 제출해 주셨던 논문에서는 지역 활성화 효과를 검증하는 것까지로라기보다는 저는 뭔가 그 외국인 학생들, 외국인 주민들이 얼마만큼 어떤 계기를 줬을 때 지역사회로의 관심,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는 거에 대한 활동의 의지, 뭐 이런 쪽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정도를 본 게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제 소비나 그 지역사회 안에서의 관계가 더 구축이 되었다고 이제 응답을 보여준 사례는 있었지만, 이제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렇게 많은 수의 응답자가 있었던 거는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추후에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들을 더 운영을 하시면서 그런 성과들이 더 보인다면은 이제 아마도 더 지역 활성화 효과 부분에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가 더 명확하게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마 이번에는 이제 간단간단한 설문조사나 이제 인터뷰 위주의 내용의 결과가 위주로 정리가 되었겠지만, 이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거는 결국에 지역 자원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 창업을 하거나 뭐 별도의 활동을 하는 분들을 이제 저희가 보통 일컫는 개념으로 알고 있어서 이 로컬 크리에이터로서의 정말 지역 활성화라는 부분이 지역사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가 저는 뭐 경제적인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정말 그 네트워크가 더 확산이 되고 있다던가 하는 부분들이 뭔가 지도상으로도 이렇게 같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캠퍼스타운과 같이 이분들이 활동하는 내용과 연결된 사업들이 일어나는 범위라던가 실제 이분들이 어떻게 거기 안에서 같이 이어지고 있는지의 뭐 이런 그 분석 도면들이 같이 뭐 오버랩이 되고 하다 보면 좀 유의미한 그런 분석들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기는 했고요. 그리고 그 지역사회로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프로그램의 구성이나 운영 방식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가 지금 직접 운영하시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공공에서 이제 딱 물론 이것도 공공 지원 사업을 하셨겠지만 캠퍼스타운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별도의 뭐 도시재생 사업이라던가 이런 데 안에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구성되고 운영되면 좋을지를 조금 더 심층적으로 고민을 해서 후속 연구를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할 게 많네요. 근데 다 이제 좋은 발전 방향이라서 네, 감사합니다.
그 영문 논문이셔 가지고 제가 발표 시간을 한 2분 정도 더 쓰셨는데 제가 끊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돼서 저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냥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정해진 시간을 저희가 15분을 다 써가지고 최근에 제가 아까 오전 초반에도 좀 말씀드렸듯이 이번 추계 부산의 국토학회에서도 local creator, local branding, 그다음에 행안부의 로컬 브랜딩, 그다음에 중기부의 로컬 크리에이터, 뭐 국토부의 두 개 다 쓰는 것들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되고 유행인데 이게 외국인 주민의 로컬 크리에이터 굉장히 사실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외국인 주민이라는 게 안암동을 중심으로 한 어떤 유학생인지 아니면 이곳에 거주하는 다양한 어떤 나라의 사람들이라든지 요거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그 타겟과 범위를 조금 더 명료하게 정리해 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게 지금 연세대학교의 모종린 교수님이라든지 몇 분이 주도적으로 좀 현장에서 얘기하고 있지만 이건 역시 개념과 정의가 좀 모호해요. 뭐가 로컬 크리에이터냐? 제가 국토부 하면 국토부가 하는 얘기가 다르고 중기부가 하는 얘기가 다르고 행안부가 하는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이 연구에서 그냥 발표자분의 선생님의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안암동을 반경으로 한 이 외국인 주민 로컬 크리에이터는 또 다른 정의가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로컬 크리에이터에 대한 어떤 개념과 정의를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외국인이다 보니까 prepare를 많이 진행하신 것 같아요. 네, prepare를 많이 진행하셨지만 외국인이 이 prepare 사전 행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을까? 약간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prepare를 통해 가지고 이 외국인 주민들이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진행했던 도시재생 사업이 어떤 성격이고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그런 인식이 좀 어떻게 발전되어 왔다라는 것들도 조금 더 넣어주시면은 이게 리뷰할 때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거만 참고 삼아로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장시간 다들 고생하셨는데요.